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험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늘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레키 스틱 중에 마카루 fx 카본 플러스 팩인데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 있습니다. 구성품은요, 플러스팩 구성품은요, 벌크로 타이랑 여기 플러스팩이라고 적혀가 있죠. 벌크로 타이랑 카라비너 한 개와 고무마개 두 개 그렇게 들어있는 게 이렇게 들어있는 게 구성품입니다. 이렇게 두 개랑 이렇게 카라비너 한 개, 검정 고무마개 두 개, 벌크로 타이 두 개. <coughs> 스틱은 두 개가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는데 한쪽에는 이렇게 달려 있고 한쪽에는 요 케이스 안에 들어 있습니다. 지금 요 플러스 팩으로 되어 있는 거는 택 가격이 플러스 팩, 플러스 팩 삼십사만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칠만 이천 원이 되고, 플러스 팩 구성품을 빼면은 삼십이만 오천 원에 이십육만 원이 되는데, 구성품 있고 없고 차이는요, 고객님들이 필요하시면은 구성품을 선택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면 구태여 뭐 안 해도 된다 하는 건데, 단 요즘은 등산로가 이 나무 데크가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나무 데크 찍히는 이 촉에 찍히면서 파손이 많이 된다고 해서 등산인들끼리 뭐 마찰이 자꾸 생기니까 그 고무캡을 끼어가 댕기를 권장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시면 된다 하는 거고, 요거는 Z폴로 이엘디 잠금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엘디 잠금 장치고 그립 자체가 아르곤 에어 그립으로, 아르곤 그립으로 이 부분이 투명하게 되어 있고 그립이 팔도가 흰 그립입니다. 그냥 보기는 일자 스틱 같이 보이지만 팔도가 흰 그립으로 되어 있고, 결합 방법은 이렇게 Z를 한 다음에 이엘디 이 부분을 이엘디 잠금 장치라는데 이 부분 바로 하단에 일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온 부분 요걸 쭉 당기면은 이렇게 가결합이 된 상태로, 이렇게 가결합이 된 상태로 필이 손을 짧게 잡고 당기면은 쉽게 결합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요거 튀어 올라오면서 해체는 요걸 누르면 요거 쏙 당기게 가죠. 이렇게 당기게 가는데 결합은 이렇게 한 상태, 여기가 튀어 올라오는 걸 보면 됩니다. 이렇게 결합이 된 상태죠. 자, 요 상태인데 길이는 요 길이가 지금 백십 센티미터가 나가는 길입니다. 풀 카본으로 되어 있고, 다 폈을 때는 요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당기면 이십 센티미터, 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들락날락거리게 돼서 백삼십까지 나오는 길이고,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락 레버를, 스피드 락 레버를 잠가주면 된다 하는 건데, 요 그립이 아르곤 그립으로 바뀌면서 헤드 부분도 다 바뀌었죠. 이렇게 날렵하게 이렇게 뱀의 머리처럼 돼 있고, 손바닥이 여기 접지했을 때 아주 편안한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 하는 거. 정말 이거 잘 만들어 놨고, 그립 자체가 팔도 힘이면서 그립감 자체가 엄청나게 뛰어나게 만들어 놨다 하는 거와, 스트랩은 스킨 스트랩 천으로 해서요. 그 스트랩 자체가 부드러우면서 되게 부드러우면서 질기다. 훼손이 거의 안 된다 하는 거 장점이고, 이 스피드 이 끈 조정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 하는 거. 이렇게 당겨서 그냥 당기면 결합이 되는 상태고, 전체를 이런 들신 다음에 끈을 조정한 다음에 눌리면 끝난다. 아주 편한 게 돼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스틱 자체는 지금 무게가 아, 편 다 접었는 길이는 지금 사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요렇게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나오면 배낭이 십 리터 이상 되면 거의 배낭 안에 쏙 들어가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 사십 센티미터니까. 무게는 이백오십사 그램이 나갑니다. 지금 요거는 백십에서 백삼십으로 나오고 무게가 이백오십사 그램이 나가는 스틱입니다. 거의 아주 간단하게 편리하게 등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정품 확인은 요렇게 보시면 있고, 병행 수입이나 해외 직구된 상품은 정품 확인이 안 된과 동시에 에이에스가 발생했을 때 수리가 안 된다 하는 걸 이 인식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또 인식도 안 된 상태에서 부르면은 고장 났을 때는 필히 문제가 발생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마카로 에프엑스 카본이지만 여기서 이제 완충 장치가 요 들어갔는 거는 에이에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또 손목 보호에 탁월하다 뭐 이런 식으로 강조를 많이 하는데, 완충 장치가 있는 걸 원하시면 마카로 에프엑스 카본 에이에스를 선택하시면 되고, 요거는 완충 장치가 없이 나온 마카로 에프엑스 카본으로 그냥 나오는 제품입니다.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레키 스틱으로 판매량 또한 최고 많다. 그냥 제일 많이 판매되고 제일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 제일 합리적인 가격과 합리적인 디자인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을 원하시면 요 마카로 에프엑스 카본을 선택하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쭉 나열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필요한 제품 하나하나 찍어서 같이 구매하시면은 좀 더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좋은 상품을 싸게 파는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